수학과 강사 임창훈입니다. 예, 1번 문제 설명하겠습니다. 미적분2 문제고요. 고등학교 2학년 이과 학생들 대상으로 문제가 나와 있는 거고요. 등급 설정 좀 이따 잡겠습니다. 지금 문제를 한번 보시면 분수, 이제 사인하고 코사인이 있고, 그 다음에 분수가 이제 더해져 있고요. 꽤 여러 개가 더해져 있는데, 저런 식으로 이제 분수가 더해져 있으면, 최재형 선생님, 뭐 분수식이 더해져 있는데 뭐 많이 더해져 있으면 이렇게 싹 없애는 방법이 보통 뭐죠? 예, 부분분수죠. 그러니까 보통은 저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을 때 이제 부분분수를 사용하는 방법을 도입을 해봐야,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. 부분분수 테크닉. 이거를 염두에 두고서 이제 문제를 접근하면 사실 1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은 이제 감이 잡힐 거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설명이 들어가면 지금 위에 보면 사인 1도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밑에를 보면 45도, 46도, 46도, 47도, 1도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저 사인 1도를 적절히 변형하면 아, 이게 될 수 있겠구나. 그것까지 설명을 해보면 이제 감들이 잡힐 거고요. 여기서 이제 변형을 시키기 위해서는 사인 법칙이 필요한데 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는 <laughs> 그냥 보통 학생들이 이제 다 외워야 되는 공식이기 때문에 이번 교육과정 바뀌면서 이제 많은 공식들이 없어졌는데 그래도 여전히 살아남은 덧셈 공식은 모든 학생들이 외워야 되기 때문에 요걸 사용하고 또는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요 공식을 사용을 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면 될 거고요. 일반적으로 제가 볼 때 요 정도 설명 들어가면 1등급 학생들 보고 그냥 한번 해봐라 그러면 이제 해결이 될 것 같고, 2등급 정도 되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사인 1도, 코사인 45도, 코사인 46도를 사인 1도, 코사인 45도, 코사인 46도를 이런 식으로 변형이 가능하다. 그러니까 사인의 46도 빼기 45도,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, 코사인 46도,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서 이 공식을 사용하면 사인 46도, 코사인 45도 빼기 코사인 46도, 사인 45도 그리고 코사인 45도, 코사인 46도. 자, 이렇게 돼서 이제 각각 나눠주면 코사인 45도 공통이니까 코사인 46도분의 사인 46도 빼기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코사인 46도 약분되면 코사인 45도분의 사인 45도. 즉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부분은 탄젠트 46도고요. 탄젠트 46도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탄젠트 45도. 뭐 이렇게 되면 알 수 있으니까 이걸 잘 활용해 보면 계속해서 더하면 이제 부분수 활용하는 것처럼 이렇게 싹싹싹싹 없애는 거를 보여줄 수 있고요. 지금 이 문제를 사실 제대로 풀이 설명을 들어갈 때는 좀 약간 일반화시켜서 3등급 이상은 잡고 4등급 이하라면은 사실 요거랑 비슷하게 옆에 것도 몇 번 보여줘서 직접 눈으로 보여주면 될 것 같고요. 3등급 이상으로 잡을 때는 <clears throat> 조금 일반형을 먼저 해놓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를 더 긋고요. <clears throat> 3분 잡고 문제 설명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좀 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변형을 시켜서 싹싹싹싹 없애는 걸 할 텐데요. 지금 일반적인 꼴이 지금 여기서 코사인 n도가 있고 코사인 n 플러스 1도가 있고 그 다음에 위에 사인 1도가 있으면 지금 n은 45부터 59까지 나가는 건데 이거 이제 좀 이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바꿔주면 사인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도, 그 다음에 코사인 n도, 코사인 n 플러스 1도 이런 식으로 잡고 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사인 n 플러스 1 코사인 n도 빼기 코사인 n 플러스 1 사인 n도 나누기 코사인 n도 코사인 n 플러스 1도 이런 식으로 하면 약분이 되고 약분이 돼서 결국은 탄젠트 <clears throat> n 더하기 1도 빼기 탄젠트 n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모든 항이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저 식은 주어진 식은 탄젠트 46도 빼기 탄젠트 45도 더하기 그 다음에 탄젠트 47도 빼기 탄젠트 46도 더하기 해서 점점점점 나가서 맨 마지막에 탄젠트 60도 빼기 탄젠트 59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, 이제 뭐 대부분의 학생들이 고등학교 2학년 무한급수 배우고 나면은 이제 싹싹싹싹 없애는 건 여러 번 반복해서 봤기 때문에 감을 잡을 거고, 여기서 이제 46도부터 해서 46도부터 해서 하나씩 없어지면 결국은 최종적으로 남는 게 탄젠트 45도, 탄젠트 60도 마이너스 탄젠트 45도니까요. 탄젠트 60도는 최재현 선생님, 탄젠트 60도가 몇 도죠? 루트 3이죠. 루트 3 마이너스 탄젠트 45도는 1. 그래서 정답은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